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며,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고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또 하나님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받고 마음에 잘 새겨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붙드시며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꾸 우리는 누구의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할까요? 내 입장에서. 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라고, 또 이렇게 하면 됐지, 이 정도만 하면 됐지, 뭐 이렇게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지 않고 자꾸 내 기준을 세워서 내 기준대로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하면 매는 맞지 않을까, 맞지 않지 않겠는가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도 그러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은 1절에서 3절까지는 이제 과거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라는 민족적 비극을 배경으로 삼는데 70년 동안 그 바벨론 포로로 살면서 어떠한 일을 했냐면 종교적 관습으로 이 금식을 했습니다. 5월달, 7월달에 이렇게 금식을 이렇게 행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70년을 다 지내고 다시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면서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이것을 해야 됩니까? 금식을 해야 됩니까? 하지 말아야 됩니까? 이제 그때는 금식을 한 이유는 다급하니까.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으니 어떻게라도 하나님 마음을 좀 이렇게 돌려서 빨리 이 포로 생활로부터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금식을 한 거예요. 누구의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 입장에서가 아니라 내 입장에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조금 화가 풀리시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금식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그냥 종교적인 관습처럼 계속해서 이렇게 와온 겁니다. 우리의 주일도 마찬가지죠. 주일날 우리가 어떤 때는 그냥 주일이니까 그냥 가기 싫은데도 이렇게 오고 예배 드리기 싫은데도 와서 또 그냥 앉아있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주일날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쁘고 감사하고 정말 그 은혜를 생각하면 너무 좋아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자꾸 습관적인 어떤 그런 종교의 행위로 우리가 이렇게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베델 사람이 물어봐요. 그때 하나님께서 답변을 하십니다. 예, 금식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것을 지키는 자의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기 말씀을 보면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다 같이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이렇게 물으신 거예요. 진짜 나를 위해서 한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것을 하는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장 싫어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죠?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구죠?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왜 싫었을까요? 바리새인들은 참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경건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싫어했던 이유가 그들은 외식했어요. 외식. 마음은 없고 행위로만 자기네들의 모습을 자랑하려고 하는 행위로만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매우 싫어하셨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걸 하라고 했냐? <laughs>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이 마음이 좀 캥기니까, 잘못했으니까, 좀 뭐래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했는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건 없이 행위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자꾸, 저도 나이가 먹어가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이렇게 행위만 남는 것 같아요. 자꾸 우리가 마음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그것을 통해서 정말 은혜롭게 은혜롭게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그렇지 못하게 그냥 겉으로만 겉으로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이 점점 되어져 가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배격하시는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잘하는 척, 척 잘하죠. 저도 척 좀 하는 것 같아요. 자꾸 척 척 하는 것 같아요. 잘하는 척, 하는 척. 근데 하나님은, 사람은 아 그런가 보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시죠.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척하는 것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을 따라 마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실 때 또 두 번째로 대답을 해주십니다. 과거 역사를 돌아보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을 질책하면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세요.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것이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 포로 이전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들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너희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우리 9절 말씀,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 이르시되 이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하였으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말씀하셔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내 생각, 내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말씀하세요. 또 11절에서 14절까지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그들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 안 하시겠다? 응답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방 열국을 통해서 나라를 멸망시키고 또 그 백성들을 포로로 잡혀가게 하며 약속의 땅에 있었던 가나안 땅을 황무하게 하실 것이고 또 어떻게 해요? 그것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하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합니다. 이 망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꾸 내 기준이 있으면 안 돼요. 내 기준이 있으면 안 되는데 자꾸 내 기준을 세워요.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그러다 보면 마음은 없고 행위만 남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경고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의 경고를 무시하는 그들에게, 행악하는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셔서 이처럼 포로 생활을 하게 하신, 나라는 망하고 포로 생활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마음을 듣지 않겠다. 점점 우리의 마음이 여기 보니까 금강석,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그래요. 자꾸 우리의 마음은 굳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마음이 좀 말랑말랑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말랑말랑. 예, 나이가 먹을수록 자꾸 점점 뭐만 세져요? 고집만 세져요. 고집만 세져요. 예, 고집만 세지고 그냥 내 뜻, 그리고 뭐 누가 뭐라면 왜 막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먹을수록 우리는 수용성이 있어야 돼요. 수용성. 수용성이 뭐예요? 다 받아들일 마음이 있어야 돼요. 세상은 점점 바뀌고 변하는데 자꾸 옛날 거 고집하면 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따라 정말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근데 자꾸 어떻게 내 고집만 세우는 거예요. 내 고집만. 그러다가 어때요? 한 대 세게 맞아야 <laughs> 정신 차리는. 지혜로운 사람은 받기 전에. 예. 제가 가끔 얘기 말씀드리지만 제가 옛날에 고집이 셌을까요? 안 셌을까요? 고집이 엄청 셌습니다. 많이 맞았을까요? 안 맞았을까요? 많이 맞았습니다. 고집을 부리는 만큼 맞는 거예요. 근데 제 여동생은 있는데 여동생은 고집을 안 부려요. 뭐 잘못해서 바로 손 빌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저는 많이 맞았어요. 고집을 세워서. 제가 그걸 깨달은 게 중학교 때였어요. 야, 고집을 부리면 맞는구나. 잘못한 게 있으면 얼른 납죽 엎드리고 잘못했다고, 그리고 그걸 안 하는 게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구나. 예. 초등학교 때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말랑말랑하게 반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랑말랑하게 반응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제 밖에 나가 살 거예요. 그죠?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예요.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우리가 하는 행동 하나가 정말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우리가 요즘에 블레싱 데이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을 나타내고 그렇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 거 참 좋은 일, 좋은 거구나. 예수님을 그렇게 우리가 말로가 아니라 말로도 하지만 몸으로 보여주는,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을 따라 오늘 실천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